풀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말했지만 부정적 방정식을 풀려면 문자에 대한, 저 식에 쓰이는 문자들에 대한 좀 더 디테일한 조건들이 문제에서 주어져야 그걸 최대한 이용할 수 있어요. 해볼게요. 보기 1번 xy가 정수다. 정수라고 조건을 줬죠? 그리고 x 곱하기 y는 2 일 때 xy의 값을 구해보자. 자, 곱해서 2가 되는데 정수여야 된대요. 그럼 결국 xy는 2의 약수.
약수.
그렇지. 다만 정수니까, 자연수가 아니고 정수니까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다 가능해요.
풀마.
그죠? 자, 그럼 해볼까요? x, y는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x가 1이면 2!
2.
그렇지. 2의 약수니까. 순서가 바뀌어서 x가 2면 y가 1!
1.
그렇지. 자, 그런데 정수니까 플러스만 가능한 거 아니고 모두 가능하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도 가능하다. 따라서 마이너스 1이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렇지. 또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1.
그렇지. 자, 이거 말고 더 정수로 곱하기 할 수 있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곱해서 2가 돼야 되는데 정수들의 곱으로 하려면 2의 약수여야 되고요. 다만 2의 약수를 플러스 마이너스, 양의 약수, 음의 약수 모두 반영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 중에 하나로 특정할 순 없지만 그래도 주어진 조건에서 구할 수 있는 만큼은 저렇게 4개가 되겠다 하시면 됩니다. 보기 2. 그래서 xy에 대한 구체적인 조건이 필요해요. 자, 보기 2는요. 우리 이거 앞에서 했던 거다. 어디 두고 봐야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뭘 했다고. 자, 근데 여기에 쓰인 x, y가 실수래요. 일단 이 식은 어떻게 정리 먼저?
딱 알았어요.
네.
X는 2, Y는 1.
어떻게 했어요? X는 2요?
넘었어요.
X는 2요? 땡인데요? 다시.
에?
자, 이 식 어떻게 정리할까요? 이렇게 xy에 대한 2차식이 나왔네요.
내림차순.
내림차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뭐 있을까요?
아, 아니구나.
X는 x끼리 y는 y끼리 모아서 뭐? 무슨 식? 완전 제곱식?
동위차식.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도 만들 수 있어요. 자, 봐봐요, 얘들아. X끼리 모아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예요. 여기에 뭐 붙이면?
1.
1 붙이면 완전 제곱식이네. 그럼 여기 숫자 5에서 1 하나 갖다 썼다고 칩시다. 맞아요? 그러면 남은 게 y제곱 플러스 4y인데 숫자도 얼마 나왔어요? 4 나왔죠?
4.
이렇게 묶이네.
이렇게 묶이네요. 그러면 각각 뭐가 되는 거예요? 얘는 x-1의 제곱, 얘는 y 플러스 2의 제곱은 0이 되고 제곱 더하기 제곱이 0이 되려면 각각 뭐가 돼야 돼요?
0.
0. 그렇지. 따라서 x 얼마?
1.
2. Y 얼마?
마이너스.
그렇지. <laughs> Y는 마이너스 2. 옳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xy에 대한 2차가 모두 포함된 식이 나왔는데 그 식을 풀어야 된다 라고 할 때 제일 첫 번째는 완전 제곱식. 그죠? 그래서 완전 제곱식들의 합이 주르륵 나와서 0이 되면 각각의 제곱이 0이 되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고요. 만약에 완전 제곱식이 안 된다. 그럴 때는 이제 내림차순 정리를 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문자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2차식으로 풀어서, 그지? 실수해가 나와야 되니까 뭐 판별식을 쓴다든지 이런 것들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또다시 구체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기본 13-10. 자, 기본 13-10에 자연수 xy래요. 자, 이런 조건이 중요한 거예요. 자연수 xy. 자연수 중에서만 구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1번 xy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y 플러스 2는 0이다. 이렇게 되었을 때 이 식을 먼저 정리를 해야 돼요. 왜 저래요? 왜 저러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묶을까요?
이렇게 하는 거지.
어떻게 묶을까요? 이거 인수분해가 되나요?
아니요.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맞아요.
안 돼요.
인수분해가 안 돼요. 자, 그런데 부정방정식을 푸는 아저씨,
네. 네? 아니요.
너 내가 그거 해준다.
아저씨.
손가락 얘만 찍어가지고.
아,
<laughs> 자, 진짜 내가 부른 아저씨는 반응 안 하고 왜 다른 총각분께서. 자,
김치.
<laughs> 자, 얘들아, 지금 하는 내용 되게 중요해요. 저 근데 전에도 한번 해봤는데요. 이렇게 부정방정식이 주어졌어요. 그런데 자연수란 조건이 있지만 지금 이 상태의 자연수 아무거나 막 다 때려 박아볼 수 없잖아요. 그죠? 너무 xy가 여기저기 있지 않아요?
네.
자, 이럴 때는 그래도 어떤 자연수가 될지를 좀 가늠할 수 있도록 식을 조금은 정리하는 게 좋은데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부정방정식이 나오고요.
충격.
여기에 정수라는 조건이나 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자연수 조건 이런 것들이 붙게 되면 어차피 지금 이 식에 쓰인 x, y들이 다 자연수나 정수야. 그럼 그런 애들끼리 곱하거나 더하기 빼기 해도 다 자연수나 정수 계산이 되겠죠. 그죠? 자연수 정수 계산을 해서 지금 이 식을 만족하는 애들을 구하고 싶을 때 어떻게 식을 정리해주면 좋냐면요. 이렇게 곱의 형태가 자연수가 나온다. 또는 곱의 형태가 정수가 나온다. 이런 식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 이 식에 쓰이고 있는 애들이 정수나 자연수니까 자연수 계산, 정수 계산이 된다 그랬잖아요. 그런 애들을 곱해서 자연수가 되거나 그런 애들을 곱해서 정수가 된다 그러면 여기 곱하기에 쓰인 A, B는 바로 이 숫자들, 우변에 있는 숫자들의 뭐가 돼야 돼요? 약수가 되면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따라서 이런 형태를 만들어주면 A와 B는 우변의 수의 약수가 된다라고 할 수 있고, 그럼 약수가 될 수 있는 조합을 이렇게 이렇게 찾다 보면 XY를 구해줄 수 있는 길이 나오지, 그지?
응.
맞아요? 그래서 뭐가 중요한 거냐면 결국은 지금 이거 인수분해가 안 되는 이 식을 인수분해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잠깐 한 적 있어요. 인수분해가 안 되는 애를 인수분해가 되도록 하는 거.
억지인수분해.
오, 그렇지. 강제인수분해.
비슷했지.
아니, 그래도 이 단어의 느낌을 지금 이해하고 있잖아요.
<laughs>
왜, 뭐래요? 뭐래.
예. 시작 때부터 <laughs> 네가 보여줘.
싫어.
너 말고.
싫어. 뭐야? 싸우지 마요.
아, 분위기 존나 정 떨어져.
더 들어갔네.
왜 그러는 거야?
어차피.
아, 아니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아유. 너 정색하지 마. <laughs> 아, 친구한테 정색을 해. 정색 아주 그냥 정색왕이야, 정색왕. 아주. 어? 시끄러워. 정색을 해. 자, 그럼 강제인수분해. 네. 아, 틀린 말이 아니에요. 안 되는 걸 하게 만드는 거니까 억지로 하는 거죠. 억지인수분해. 맞아요. 좀 귀여운데? 억지인수분해.
좋아요. 창의적이야. 마음에 들어. 자, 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강제 인수분해를 할 때 지금 강제 인수분해를 하는 이 식의 형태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미지수가 두 개가 쓰이고 있고요. 그 두 개를 곱해 놓은 애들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x 혼자, x1차, y1차, 그리고 여기 상수 이렇게 있을 때, 그죠? 이 식의 형태, 문자 두 가지를 하나씩 곱해 놓은 거, 하나 하나 따로 있는 거, 그 다음에 숫자, 요렇게 네 개, 요렇게 돼 있는 식에서 강제인수분해를 할 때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일단은 상수는 등호의 반대쪽으로 넘겨주세요. 그래서 xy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y는 마이너스 2다. 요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x와 y의 계수 있죠? 맞아요? X와 y의 계수가 되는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4를 곱해서 양변에 더해주시면 돼요. 그럼 얼마를 더하면 돼요, 양변에? 아, 뭐 이렇게 고민할 일이야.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4의 곱이요. 지혁아 얼마야?
아니요.
8. 8. 네. 네?
마이너스가 들린 것 같은데.
<laughs> 뭐, 마이너스가 들렸는데?
저 무는 줄 알았어요.
네. <laughs> 플러스 8이죠. X와 Y의, 네. 자, 요렇게 XY 곱, X 하나, Y 하나 있고 숫자는 넘긴 다음에 이 다음 단계는 X의 계수 곱하기 Y의 계수를, X 계수, Y의 계수를 곱한 값을 양변에 더해요. 양변에 더하는 이유는 등식의 성질 때문이죠. 또 똑같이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양변에 8을 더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여긴 6이 되겠죠? 그럼 이제 인수분해가 돼요.
왜요?
왠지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지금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인수분해를 할 때는 공통이 있는 거 먼저 묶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난 x 요거 두 개 공통으로 묶어야지. 그럼 y-2가 나오죠?
어, 되네.
나머지 뒤에 두 개에서는 뭘로 묶어요? 마이너스 4로 묶어요.
4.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y-2가 공통이 되면서 x-4와 y-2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x의 계수와 y의 계수의 곱을 더하는 이유가 뭐냐면 강제 인수분해, 즉 여기 지금 xy의 곱, x 하나, y 하나 여기 있는 상태에서 강제인수분해를 하게 되면요. x의 상수, y의 상수가 곱해지는 형태가 나와요.
네.
그러면 이걸 전개해보면 전개의 원리에 의해서 xy 곱해진 거 하나랑 x랑 y 뒤에 있는 상수, y랑 x 뒤에 있는 상수가 곱해지죠?
네.
그럼 마지막엔 xy가 곱해진 이 상수들끼리 곱해지는 게 생길 거 아니에요? 따라서 최종 상태에서 전개되는 원리를 이용하자면 요 세 개의 xy가 곱해지는 숫자들끼리 곱해졌을 때 숫자가 있어야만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 이해돼요? 역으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을 때, 즉 x 플러스 a와 y 플러스 b의 형태로 내가 인수분해가 될 거야. 그런데 이걸 인수분해해보면 xy끼리 곱해지는 거 하나, y의 상수랑 x가 곱해지는 거, x의 상수와 y가 곱해지는 거 하고 상수끼리 곱해지는 게 생기잖아요. 이렇게. 그쵸? 따라서 이렇게 항의 구조가 있을 때는 여기 x와 y가 가지는 상수끼리 곱한 애를 여기다 더해주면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되는 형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래서 이건 식의 구조를 우리가 좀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식의 원리를 이용해서 얘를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라는 걸 생각해서, 그래서 강제인수분해에서는 이 전개된 식을 가지고 얘가 이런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게끔 필요한 상수를 양변에 더해서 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원래 있는 그대로는 인수분해가 되는 게 아닌데 내가 등식의 양쪽에 인수분해가 되게끔 만드는 숫자를 더해가면서 인수분해를 시키는 거라서 강제 인수분해라고 하는 거고요. 그죠? 돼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얘가 얘네 둘이 곱해서 6이 나왔다잖아요. 그러면 xy가 자연수니까 자연수 빼기 4, 자연수 빼기 2 하면 정수가 될 수는 있죠. 그죠? 어쨌든 정수 계산으로 곱하기 6을 만들면 되니까 6의 약수를 구하시면 돼요. 맞아요? 6의 약수. 자, 6의 약수 만들어 봅시다. 자, 6의 약수 보시면요. 그러면 x-4와 y-2를 곱해서 6이 돼야 되니까 1, 6 가능하고요. 2, 3 가능하고요. 3, 2 가능하고요. 그 다음 6, 1 가능해요.
6일.
자, 음수는 안 가능해요? 음수?
자연수. 래요.
xy가 자연수고요. 3, 얘가 3이면 빼기 4에서 마이너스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네.
x-4 자체는 정수, 마이너스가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x랑 y만 자연수만 되니까, 그죠?
네.
그러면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이해돼요? 이해돼요? 즉 x-4가 얘가 마이너스 1이면 얘가 마이너스 6이어야겠죠? 얘가 마이너스 2면 얘가 마이너스 3이고요. 얘가 마이너스 3이면 여기가 마이너스 2, 얘가 마이너스 6이면 여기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때의 x, y가 자연수가 되게끔 이제 해봅시다. 보세요. x-4가 1이려면 x는
어,
5, 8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 그러니까 x-4가 2인 거니까 지금 여기 요 값들에 여기에는 4, 여기에는 2 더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4 더하면 6, 2 더하면 5, 4 더하면 7, 2 더하면 4, 4 더하면 10, 2 더하면 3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여기다 4 더하고 여기다가 2 더하면 4 더한 건 플러스가 되지만 여기에 2 더해도 여전히 마이너스죠. 근데 xy는 자연수여야 되니까 이렇게 마이너스가 둘 중에 하나라도 나오면 땡! 그죠?
네.
그러면 여기다가 4 더하면 플러스인데 여기다가 2 더하면 마이너스니까 이것도 안 되고요. 여기에다가 4 더하면 플러스인데 여기에다 2 더하면 0이라서 안 돼요. 자연수여야 되니까 1보다 커야 되죠. 여기에다 4 더하면 마이너스 나오니까 안 되네. 아, 그럼 마이너스가 되는 애들은 다 안 되겠네. 따라서 xy가 될 수 있는 건 요렇게 네 가지.
네.
요렇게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이 강제 인수분해가 되는 원리. 어떻게 인수분해를 시키는지 요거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정방정식에 정수 조건이나 자연수 조건이 이제 붙어 나올 때는 항상 이렇게 정수나 자연수의 곱의 형태를 만들어서 약수가 되는 조건으로 어떤 필요한 미지수의 값들을 구해가는 거, 이렇게 해서 내가 풀이의 방향을 정해 나간다는 거, 이게 중요해요. 그걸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주어지는 식을 저렇게 어떤 수의 이렇게 약수 형태로 나올게 판단할 수 있게끔 식들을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잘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런 원리를 그럼 이용해서 2번, 괄호 2번 해볼까요? 자, 괄호 2번. 자, 괄호 2번 보실게요. 3x 플러스 5y는 90이다. 이렇게 되네요. 이건 어떻게 풀까요? 얘는 사실 강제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건 강제인수분해도 안 돼요. 왜냐면 아까 강제인수분해가 되려면 숫자는 내가 필요한 것 양변에 똑같이 이렇게 넣어주면 되니까 이 세 개는 필요해요. xy의 곱, x 하나, y 하나. 이건 필요하거든요. 근데 얘는 아예 그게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XY도 더해버려요.
자, 그래요? 과감한데. 자, 그러면 양쪽에 미지수가 같이 생겨서 좀 힘들고요. 자, 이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얘들아, 하나를 넘겨볼게요. 그러면 3x는 90 마이너스 5y 이렇게 되거든요.
네.
근데 얘들아, 이 우변이 90도 5y도 5의 배수니까 5로 묶이죠.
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는 18 빼기 y 이렇게 되네요.
18.
근데 얘들아 봐봐.
네.
좌변은 뭐예요? 3의 배수.
배수.
우변은 뭐예요? 5의 배수.
5의 배수.
그렇지. 근데 같대요. 그렇다면 3과 5는 서로 소니까 3의 배수와 5의 배수가 같으려면 그렇지.
15.
15의 배수가 돼야 되고, 그럼 x가 뭐의 배수여야 돼요? 5의 배수. 그렇지. 얘가 5의 배수여야 돼요. 그리고 18-y 얘는 뭐의 배수여야 돼요?
3의 배수.
그렇지. 얘는 3의 배수여야 돼요. 자, 그럼 18-y 그리고 y는 자연수인데 3의 배수가 되기 위해서는 y에 뭐부터 들어가면 돼요? 3부터 가능하죠. 왜냐면 18이 3의 배수니까 거기서 3씩 빼면서 내려오면은 3의 배수일 거 아니야. 그죠? 자, 그래서 y로 가능한 값은 3, 6, 9, 12, 15. 아, 18까지 되는데 그러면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안 돼요. 그쵸? 자, 그러면 y가 3, 6, 9 이렇게 될 때 x가 5의 배수가 되는 것만 찾아주면 되겠죠? 찾아봅시다. y가 3이야. 그러면은 6, 5, 30이니까
안 돼요.
얘는 12, 왜 안 돼요? 되잖아요.
그쵸?
뭔 소리야?
네.
<laughs> 되잖아요.
네.
응. 맞아요?
되죠.
15. 아니지. 얘가 15면 3 나누고 x는 25.
안 되죠. 25.
그렇죠. 25. 이렇게 되겠네요. 자, 6 나오시면 12, 20.
20.
그렇지. 9 나오면 9, 5. 3 빼면 3, 5, 15.
15.
6, 10.
10.
그렇지. 그 다음 15 넣으면 3이니까 5.
5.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렇게 세트, 요렇게 세트, 요렇게 세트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
길고 길었네요.
결국 이렇다고요? 하나 더 남았는데요?
왜요?
아직 안 끝났어요? 네. 자, 13단원의 마지막 기본 문제 13-11. 그래서 강제인수분해가 안 되는 애들은 이제 저렇게 식을 또 정리해서 어쨌거나 자연수가 되고 정수가 된다는 조건 하에 이렇게 찾아가 주시면 돼요. 자연수와 정수가, 이것도 xy가 자연수나 정수라는 조건이 없으면 이렇게 배수 관계를 확인해 볼 수 없겠죠. 그죠? 그래서 문자의 배수 관계가 중요해요. 자, 기본 13-11.
자, 봅시다. 다음 방정식을 구해보자. x제곱 플러스 1 y제곱 플러스 4는 8xy라고 주어져 있네요. 어허라. 실수 xy래요, 이번에는. 자, 그럼 얘들아, 실수라고 나오면 정수나 자연수 조건이 아니니까 강제인수분해 이런 거 소용없어요. 그쵸? 그럼 일단 이 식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식을 어떻게 해요? 전개해요. 왜냐면 지금 이렇게 묶여있는 상태는 여기도 xy 있고 여기도 xy 있으니까 맞춰볼 수가 없죠. 그죠? 전개합니다. 자, 전개하시면요. x제곱 y제곱 플러스 x제곱 4x제곱 y제곱 플러스 4 마이너스 8xy는 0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제 여기서 풀어볼게요. 이걸 풀면 xy에 대한 실수가 나와야 된대요. 이거 어떻게 풀릴까요? 자, 아까 말했죠? 어떤 문자에 2차가 등장하는 경우 제일 먼저 고민해보는 건 뭐다? 무슨 식이 되도록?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자, 그런데 보시면 이거 같은 경우는 xy의 곱의 전체 제곱이니까 xy 전체를 하나의 문자처럼 보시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xy 전체 제곱이랑 누구랑? 얘랑 묶어줘야 돼요. 8xy 이렇게. 그리고 나면 4x제곱이 남는데요. 얘도 이 4를 2의 제곱으로 묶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남는 게 2x의 제곱이랑 그 다음에 이 y의 제곱이요. 이렇게. 그리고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
는 0.
네, 는 0. 자, 그런데 보십시다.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왜냐면 xy의 실수라서 뭐가 들어가게 될지를 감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는 이렇게 2차가 등장하고 는 0이 되는데 우리가 거기서 값을 구하고 싶으면 완전 제곱식을 찾아보는 게 목표예요. 보세요. 여기 제곱이랑 여기도 x랑 y의 제곱이 들어가요. 그러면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면 가운데 뭐가 들어가겠어요?
4xy.
그렇지. 4xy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 4xy가 들어가겠죠. 그죠? 자, 그러면 2x의 제곱 플러스 또는 마이너스 4xy 하시면 되는데, 자, 이 구성을 다시 잘 봐야 돼요. 애초에 식에 마이너스 8xy가 있잖아요. xy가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얘는 이거 두 개에다가 4xy를 붙여주면 완전 제곱식이 된대. 그러면 이 마이너스 8xy 중에 얼마를 떼어서 마이너스 4xy를 떼어서 여기다가 주면 2x의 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죠?
맞아요?
네.
그래서 얘는 하나의 완전 제곱식이 돼요. 그러면 원래 있던 식에서 얘가 마이너스 4를 떼어갔으니까 얼마가 남아요? 마이너스 4xy가 남았죠. 마이너스 4xy랑 플러스 4랑 얘랑 묶어주면 그럼
4.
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두 개가 다 완전 제곱식이 돼요, 안 돼요?
되긴 되는데.
되긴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xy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이죠.
4. 2.
그 다음 얘는요? 2x 마이너스 y의 전체 제곱은 0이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xy는 얼마? 2. 또 2x는 y. 이거 이제 연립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xy에 대한 2차식인데 실수가 돼야 된대요. 그리고 그걸 만족하는 구체적인 xy를 구해봐라. 그럼 실수라고 주어질 때는 일단 얘들아 어떤 자연수나 정수가 된다는 이렇게 좁은 제한의 수의 특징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는 식 자체를 이렇게 2차식이니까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보는 게 제일 첫 번째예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 이렇게 제곱의 합이 연속이 되고 그게 0이다 나올 때는 이 제곱이 되는 값들이 모두 각각 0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야 이제 구체적인 값을 구할 수 있는 조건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체적인 값을 구해야 되는데 2차식이 등장했어. 는 0이래. 그러면 제 이제 에어컨이 물 빠지는 소리예요. 그러면 완전 제곱식을 만들자. 완전 제곱식의 합이 0이 되도록 만들자. 그래서 그 조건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니 이렇게 xy가 나오고요. y 자리에 얘를 넣으시면 2x제곱은 2가 되어서 x는
풀마일.
풀마 1. 그렇지. 그럼 y는 풀마
풀마일.
2.
2. 여기다 뭐 써주셔야 돼요?
복부호동순.
복부호동식.
그렇지. 복, 중복이란 얘기고요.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 얘기하는 거죠.
끝난 거예요?
얘들이 같은 순서 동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네, 끝났어요.
끝났어요?
그래서 13단원 끝.